자, 물 좀 줘. 어?
아이고, 어이구, 연석 눈 좀 봐라. 아주 도윤이 눈을 갖다 박았구먼.
야야야야.
우리만 낯설고도 이상한 세계에 남겨져 버렸다. 너무 이상해. 몇 시간 전까지 내 배에 있던 애가 이렇게 눈앞에 있는 거. 너무 작다.
그치.
딱풀아, 딱풀아, 안녕.
걘 달맹이에요. 딱풀인 저기 있네요.
엄마, 누구한테 인사하시는 거예요?
산모와 신생아들의 천국이라 불리우는 산후조리원. 엄마라는 세계로 들어서는 나에게 친절한 안내자가 되어줄 거라 믿었다.
딱풀이 엄마, 오늘이 수유 처음이죠?
네. 뭐야? 아, 왜 여긴 얼굴만 보면 가슴부터 주물러?
음, 치밀유방의 편평유두네요. 쉽지 않겠는데?
네?
아니 뭐 그래도 <laughs> 물리다 보면 나아지니까 너무 걱정 말고요. 오늘은 그냥 연습이라고만 생각하세요. 자, 긴장 푸시고요.
네.
<laughs> 우리 맘마 먹자. 옳지, 어이구. 어.
모유수유를 생각하면 늘 떠오르는 장면이 있다. 향긋한 아이의 냄새, 아이와 마주치는 따뜻한 눈빛. 오롯이 엄마만이 줄 수 있는 사랑으로 아기와 나누는 교감이고 싶었다. 아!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어, 미안해, 딱풀아. 어, 정말 미안해.
엄마가 달라는 밥을 안 주고 소리 질렀어.
어. 아니야, 미안, 미안해, 딱풀아. 그게 아니고 엄마가 너무 아파서.
딱풀이가 마음의 상처가 큰 것 같으니까 지금은 그냥 돌아가세요. 다시 수유콜 드리겠습니다. 음,
딱, 딱풀아, 선생님. 어.
엄마, 딱풀이 왔어요. 딱풀아, 맘마 먹자. 응? 앙. 앙. 아이고, 애가 아예 물질 못하네. 한 번 더 해볼까? 앙. 딱풀아, 맘마 먹자. 앙, 앙, 앙. 아, 그러지 말고. 애가 너무 울어서 안 되겠어요. 좀 쉬었다가 이따가 해요. 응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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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풀아. 어이구, 어이구, 힘들었어. 아이고, 힘들었어.
보자.
어, 미안, 미안.
음, 음.
어, 미안해.
몸에 긴장을 좀 풀어봐요. <laughs> 아니 저기 저 사랑이 엄마 좀 봐봐요. 완전 선수지 선수.
다시 또.
손에 각도하며 애기 머리 위치하며. 사랑이 엄마는 역시 완전 선수라니까. 아휴, 애기가 너무 울어서 안 되겠어요. 다시 요람 자세를 바꿉시다.
자,
자, 몸에 힘을 좀 빼보고요. 엄마가 불편하면 애기도 불편하다니까.
네.
<laughs> 이렇게 딱딱한 요람이 어딨어요. 저기 저 사랑이 엄마 좀 봐봐요. 완전 요람인 줄?
사랑의 엄마?
편안한 아기 얼굴을 좀 보세요.
저건 요람 자세가 아니라 그냥 요람이잖아요.
그 정도로 완벽한 요람 자세인 거죠.
요람 자세도 싫다. 요람 되기도 싫다. 이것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. 자, 꼬시미를 빼면 바톤 터치예요. 알았죠?
네.
기회는 한 번뿐이에요. 실수하면 애기는 더 혼란스러워요. 네. 하나,
둘.
셋. 이로써 딱풀이는 첫 좌절을 경험하게 됐네요.
좌절이요?
딱풀이의 마음속에는 꼬시미한테 속았다는 불신과 분노 그리고 좌절이 싹트게 되겠죠.
안 돼.
딱풀이한테 세상과 화해할 시간을 좀 주세요. 돌아가세요.
까꿍아, 너 혹시 혼혈이니? 천국과 한국의 혼혈 말이야.
열무야, 너는 경마장 가면 안 된다. 너는 말이 안 나오게 귀여우니까.
우리 엄마들은 다들 사랑꾼이라니까. <laughs> 딱풀이 엄만 딱풀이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요?
어, 아, 아니요. 저는, 저는 뭐 별로.
그러지 말고 얘기해봐요. 딱풀이도 듣고 싶지.
네, 엄마. 엄마 마음을 알고 싶어요. 어서 말해줘요. 말해줘.
아,
그래요. 아기가 모르는 것 같아도 우리 아기들이 다 안다니까요.
수유할 때 사랑한다고 말해주면 젖도 잘 돌아요.
그럼요. 어서 해봐요. 어서.
딱풀이가 궁금해요.
말해봐요. 얼른요.
딱풀아. 사. 사.
사. 사람이 사람이 되어라. 아, 딱풀아.
엄마, 날 잊은 거야?
딱풀아.
엄마는 내가 없던 때로 돌아가고 싶었던 거야?
아니야, 딱풀아. 그런 게 아니라.
엄마 미안해. 내가 나오지 말았어야 하는데.
그게 무슨 소리야, 딱풀아. 그런 거 아니라니까.
차라리 엄마 뱃속이 좋았어. 그땐 우린 늘 함께였잖아.
딱풀아, 미안해.
가까이 오지 마요. 지금은 엄마를 보고 싶지 않아요.
엄마가 다시는 안 그럴게. 한 번만 용서해줘, 딱풀아. 응?
딱풀이가 보고 싶지 않대잖아요. 어서 가서 유축이나 해오세요.
딱풀이도 좋아할 것 같더라고요. 엄마 웃는 거 보면. 자식도 엄마 웃는 거 보는 걸 제일 좋아해요. 난 그렇던데. 우리 엄마 웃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
아. 나의 마음에 나를 가둔 채 아파한 날들 그 속에 찾은 그대의
어, 딱풀이 눈 떴다.
어, 딱풀아. 딱풀이 안녕.
나의 모습에 꿈 같은 시간들이
딱풀아, 이거 봐라.
하루하루 꿈꾸는 듯한
딱풀아, 엄마가 너무 서툴고 부족해서 우리 딱풀이 많이 힘들지. 엄마 근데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. 근데도 좀 많이 모자라. 그래도 엄마 진짜 열심히 할 거야. 엄마 더 열심히 할 거니까. 딱풀아, 엄마 좀만 기다려줘. 미안해. 사랑해.
딱풀아.
엄마,
응?
무슨 생각해?
그냥 아빠가 좀 변한 것 같아서.
음, 뭐가 변해?
원래 엄마보다 먼저 전화 끊는 적이 없었거든?
그렇구나. 근데 엄마도 변한 거 알아?
응?
나 빈전 먹은 것도 모르잖아.
어, 어 미안.
내가 몇 번이나 얘기해요. 좌젖 이십 분, 우젖 이십 분씩 먹는 거라고요. 엄마 너무해. 벌써 변하다니.
어, 어 미안. 어 미안해, 딱풀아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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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풀 어머니, 미안하다고 해도 변한 건 용서되지 않아요. 어서 가서 유축이나 해오세요. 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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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